안녕하세요. 우주로 여행을 안내하게 될 안내자 김용기입니다. 여러분은 멋지다는 것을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멋짐이라는 게 나와는 거리가 멀다고 생각하시나요? 혹시 멋진 사람들만 느낄 수 있는 특별한 것이라고 생각하고 계신가요? 어느 천문학자가 찬드라 X선 우주 망원경이 얻어낸 사진들 중에서 멋진 사진 10장만 골라달라는 부탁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스스로 멋지다는 것이 어떤 것인지를 생각해 보지 못한 그분은 아주 곤란에 빠지게 되었죠. 그런데 그때 그에게 도움이 된 말이 있습니다. 비밀들이 다름 아닌 멋짐의 근원이다라고 얘기한 윌리엄 깁슨이라고 한 공상과학 소설의 선구자의 말이지요. 또한 알버트 아인슈타인은 우리가 할 수 있는 가장 아름다운 체험은 신비다라고 한 말을 기억하게 됩니다. 비밀 그리고 신비, 바로 이것이 멋지다고 느끼는 대상이 가진 핵심적인 특징입니다. 제가 비밀과 신비스러움에 대해서 이야기한 이유는 바로 그 두 가지가 여러분을 우주로의 여행으로 이끄는 시작점이기 때문입니다. 우주는 과연 무엇으로 구성되어 있을까? 우주는 어떻게 현재 상태까지 변화해 왔을까? 먼 미래에는 무슨 일이 일어날까에 대한 근원적인 질문에 인간은 태고 때부터 꾸준히 하늘을 관측해 왔습니다. 결국 베일에 쌓였던 우주의 신비와 비밀을 굉장히 많이 벗겨낼 수 있었습니다. 이런 우주의 비밀과 신비를 체험해 보는 것은 특별한 전문가들, 어떤 멋진 사람들만 향유하는 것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이제는 우주가 우리에게 보여주는 비밀과 신비를 함께 모두가 체험하고 공유할 때인 것이죠. 그것만큼 멋진 일이 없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멋진 체험을 위해서 몇 가지 우주여행 패키지를 구성해 보았습니다. 첫 번째 패키지에서는 우주로 여행을 어떻게 하고 어떤 수단으로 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두 번째 패키지에서는 시대별 우주여행을 떠나봅니다. 망원경이 없었던 고대인들의 우주여행, 망원경을 사용해서 떠났던 근대의 우주여행, 이어서 광학 망원경뿐만 아니라 다양한 첨단 장비를 이용한 현대의 우주여행을 살펴봅니다. 세 번째 패키지에서는 천체별로 6개의 여행지를 선택해 보았습니다. 태양과 태양계, 별 탄생 영역, 별들의 세상, 외계 행성과 생명체, 별들의 무덤, 은하들, 외부 은하 중심 핵, 그리고 우주의 시작과 끝으로 여러분들을 모시고 가보겠습니다. 또한 각 여행지에 대해 알려진 기본 정보들을 살펴보고 첨단 관측 장비를 통해서 밝혀진 비밀과 신비로운 우주를 살펴보면서 그때그때 World Wide Telescope라고 하는 천문 자료 플랫폼을 이용해서 여러분 스스로 그곳으로 여행 계획을 수립하고 여행을 경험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고고학자들이 과거를 발굴하듯이 천문학자들은 망원경을 이용해서 우주에 퍼져 있는 유물들을 발굴해내고 역사를 수집합니다. 이렇게 천문학자들이 발견해낸 비밀스럽고 신비로운 우주의 역사들을 중심으로 바로 지금 우주로 여행을 떠나보면 어떨까요? 어느 순간 여러분도 그 멋진 경험 속에 우주 여행을 하는 특별한 분들, 멋진 분들이 되어 있을 것입니다. 이 여행을 통해 우주의 멋짐을 느끼고 우주의 신비스러운 비밀에 감탄하면서 여러분들 스스로 멋진 사람이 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